안녕하십니까. 5화 FRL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FRL은요, 필터, regulator, lubricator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필터는 수분 및 이물을 제거해주는 역할이고요. Regulator 같은 경우에는 압력 조절, lubricator 같은 경우에는 에어의 유분 공급, 이런 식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요 세 가지 제품은 이렇게 combination으로 해서 조합에서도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랐고요. 자, 필터는요, 이제 고형 물질이나 유분을 이제 제거해 주고요. 물방울을 제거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자, 이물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 대기 중에 먼지나 미세먼지 뭐 이런 거 있죠. 그리고 컴프레셔 작동할 때 그 윤활 성분, 유분 이런 것도 있죠. 그리고 수분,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오염 물질을 필터로 걸러주지 않고 그냥 사용하시게 되면요, 수명이 저하되고 이제 drain이 유출되거든요. 수분이 이제 발생한 수분이 유출돼 가지고 이제 공압기기가 이제 제어 불량, 출력 저하, 녹발생 이런 이제 트러블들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필터를 잘 설치를 하셔서 이제 이물질을 잘 제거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 필터는 이제 여과도에 따라서 이제 종류가 좀 나뉩니다. 이제 표준 필터 같은 경우에 저희가 제일 많이 쓰죠. 그러면 5 정도 되고요. Mist separator 같은 경우에는 0.3, 조금 더 여과도가 좋습니다. 그리고 micro mist separator는 0.01 정도로 내려가는데요. 보통 이제 설치하실 때 순서를 표준 필터, mist separator, 그리고 micro mist separator, 이게 여과도가 이제 큰 제품부터 이제 작은 제품으로 이런 순서대로 이제 설치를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만약에 반대쪽으로 해버리면은 여기 이제 micro mist separator 이쪽 부분만 너무 이제 먼지가 많이 걸러지기 때문에 이제 성능이 좀 빨리 저하가 되는 그런 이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자, 요거는 필터의 작동 원리인데요. 이제 필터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여기 이제 in, 요 부분이 1차 측이라고 말하고요. 여기가 이제 아웃, 여기가 2차 측인데요. 1차 측으로 들어가서 이게 deflector입니다. Deflector라고 하는 거 이제 바람개비처럼 그렇게 돼 있는데, 여기 들어가면서 에어가 선회 운동을 합니다. 선회 운동을 하면서 뺑글뺑글 돌면서 케이스에 이렇게 이물 같은 게 부딪혀서 부딪히고 수분도 부딪히고 해서 이 벽면 따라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거든요. 내려오면은 이게 baffle이 있어가지고 baffle이 다시 이제 위로 못 올라오게끔 해서 밑에 이제 수분이라든지 먼지가 이제 쌓입니다.
그리고 그 이제 수분이 제거된 그 먼지가 에어가 이렇게 element를 통과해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2차 측으로 나가는데요. 이 element에서 이제 먼지 같은 게 이제 한 번 더 걸러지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element 같은 경우에는 먼지가 계속 가서 이제 달라붙다 보면은 계속 막히기 때문에 교체를 좀 해주셔야 되는 이제 소모품이거든요. 그래서 대용량 필터 같은 경우에는 2년에 한 번 정도, 소용량 같은 경우에는 1년에 한 번 정도 이런 식으로 교체해 주시면 좋고, 1차 측이랑 2차 측 요 압력 차이가 0.1메가 이상 나면은 그때도 이제 한번 교체를 해주시면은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레귤레이터입니다. 레귤레이터는요, 공기압 시스템에 공급되는 압축 공기 압력을 적정하게 조절해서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기기입니다. 자, 레귤레이터는 유량 특성하고 압력 특성 이렇게 특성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유량 특성이라고 하면은 공급 유량의 변동에 따라서 압력이 변하는 특성, 그리고 압력 특성은 1차 측의 공급 압력의 변동에 따라 2차 측 사용 압력이 변하는 특성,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레귤레이터에서 이제 발생하는 트러블 같은 경우에 이제 보통 이렇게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이게 다 이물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앞에 필터를 꼭 설치하시고 다음에 레귤레이터를 이제 다셔서 하시면은 이런 트러블들이 많이 방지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레귤레이터 같은 경우에는 여기 1차 측이랑 2차 측 이렇게 있는데, 1차 측에서 공급하는 압력이 있고 2차 측으로 나가는 압력이 있는데, 2차 측으로 나가는 압력을 요 핸들 있죠? 여기 핸들이 캡처럼 이제 씌워져 있는데, 이걸 이제 돌리면 스프링력, 여기 이제 스프링이 있습니다. 이 스프링력이 이제 세졌다가 작아졌다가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나가는 압력 자체를 세게 했다가 작게 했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조절을 하는 제품이거든요. 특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물에 항상 주의해 주시고 필터와 함께 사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에 lubricator인데요. Lubricator는 이제 공압기기에 윤활유를 공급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이제 lubricator는 이제 전량식이랑 선택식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 전량식 같은 경우에는 공급되는 기름 입자 크기에 무관하게 공급을 하고, 선택식 같은 경우에는 공급되는 기름 입자 크기가 3 이하만 공급이 가능하도록 그렇게 하는 제품입니다. 자, 요거 이제 lubricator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의사항이 있는데, 요즘 실린더는 보통 이제 영구 그리스가 다 도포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특수한 경우 외에는 lubricator는 잘 사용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실린더의 lubricator를 사용해서 급유를 한번 시작을 했다고 하면은 이제 영구 그리스가 도포되어 있더라도 그냥 씻겨 나갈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 그래서 한번 급유를 하시게 되면은 계속 lubricator로 공급을 해주셔야 되는 그런 게 있습니다. 자, lubricator는요, 이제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자, 에어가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요즘 밑으로 이제 들어가서 에어가 기름을 누릅니다. 기름을 누르면요, 여기 이제 배관 따라서 이렇게 에어가 올라가죠. 올라가서 여기서 이제 한 방울씩 떨어집니다. 한 방울씩 떨어지면은 여기서 흘러가는 에어에다가 이제 분사가 되는 거죠. 분사가 되면서 이제 아구측으로 나가는 에어에는 유분이 함께 포함된 에어가 그렇게 나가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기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사용을 요청드리는 그런 지정된 기름을 좀 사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FLR을 배워봤는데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화에 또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